초속 오 센티미터, 언어의 정원, 그리고 너의 이름은까지 화려한 작화 실력과 서정적인 이야기로 탄탄한 매니아층을 만들어낸 신카이 마코토 감독은 더 큰 스케일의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끊이지 않고 비가 오는 이야기, 이른바 맑음 소녀라는 신비한 능력을 가진 히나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날씨의 아이를 말이죠. 작품에서 등장하는 가장 중요한 소재는 당연히 맑음 소녀 히나입니다. 그녀는 뜻밖의 사건을 통해 이 능력을 얻습니다. 아픈 어머니를 간호하던 도중 한 곳만 비추고 있는 빛을 따라 도착한 건물 옥상에서 토리이를 지나자 능력이 생겼으니 말이죠. 이 불가사의한 능력은 일본의 토속신앙과 맞닿아 있습니다. 맑음을 관장하는 소녀와 비를 관장하는 소녀가 있고 이들이 관여하는 정도에 따라 비가 오기도 맑아지기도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주인공 호다카는 당연히 이를 옛날 미신 정도로 치부합니다. 비가 오는 건 과학적 현상일 뿐 불가사의한 오컬트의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했으니 말이죠. 물론 호다카 역시 어느 정도는 이 토속신앙에 매달리기도 했습니다. 이른바 맑음 소녀의 일을 돕기 위해 테루테루 보즈라는 미신에게 손을 벌리면서 말이죠. 테루테루 보즈란 맑은 날씨를 위해 인형을 걸어두던 일본의 미신입니다. 농경사회였던 일본이 가지고 있던 애니미즘의 한 가지 형태라 볼 수 있죠. 독특한 인형의 생김새 때문인지 아니면 여전히 일본 아이들에게서 만들어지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 인형이 등장하는 영화나 애니메이션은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 역시 테루테루 보즈를 우산 끝에 매달거나 히나의 동생인 나기가 인형탈을 쓰는 등 날씨를 맑게 하고자 하는 어린 아이들의 노력이 눈에 보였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이런 요소는 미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판타지적 요소가 가미되었던 이 작품은 히나가 진짜 맑음 소녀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조절해 날씨를 바꿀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다만 그녀의 능력 역시 일정 부분 토속신앙과 맞닿아 있었는데 자료조사를 위해 찾아갔던 점쟁이가 해줬던 얘기 중에 이런 구절이 등장합니다.
自然を左右する行為には必ず代償が伴います。天候系の力は使いすぎると神隠しに遭うって言われてるの。
하늘의 힘을 빌려 쓰는 만큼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인데, 여기서 맑음 소녀가 치러야 할 대가는 생명력이었습니다. 히나의 능력을 사용해 맑은 날씨를 선물해줬지만 능력을 사용할수록 히나의 몸은 투명하게 변해갑니다. 자연을 거스르면 응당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점. 슬프게도 히나는 이런 전통적인 또 운명론적인 자연관을 거스를 수 없었던 거죠. 이 작품에서 다뤄지는 주제는 끊이지 않고 내리는 비입니다. 몇 달을 쉬지 않고 비가 내리기도 하고 영화 말미에는 아예 물에 푹 잠겨버린 채 배가 주요 운송수단으로 바뀌어버린 도쿄를 비추기도 할 정도니 말이죠. 이렇게 비가 오는 이유 중 하나는 맑음 소녀인 히나가 능력을 과도하게 사용해서였습니다. 그녀가 이 세상을 떠나 하늘로 돌아간다면 날씨는 원래의 모습을 되찾는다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죠. 그러자 스가를 비롯한 사람들은 맑음 소녀가 사라지는 조건으로 날씨가 원래대로 돌아온다면 하루빨리 그녀가 사라지길 바라기도 합니다. 물론 이는 상황을 잘 모르던 호다카에게도 적용됩니다. 한 사람의 희생으로 다수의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많은 사람들은 이 방법이 옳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질문을 조금만 바꿔보면 이 문제는 쉽게 답하기 어렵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의 희생이 본인이라면 혹은 본인의 가족이나 본인의 절친한 친구라면 그럼에도 희생하는 게 옳은지에 대해서 말이죠. 이 문제는 쉽게 답하기 어렵습니다. 자칫하면 전체주의와 같은 무서운 사상으로도 연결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잘 모르는 누군가의 희생은 가볍지만 자신의 희생 혹은 자신의 지인의 희생은 그리 가볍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사회는 누군가의 희생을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들의 희생을 딛고 올라선 사회는 아무런 죄의식 없이 내일을 살아내고 있다는 점 등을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작품의 엔딩을 두고 해피엔딩인지 혹은 배드엔딩인지에 대해 이야기가 갈리기도 합니다. 분명 이 둘은 다시 만났지만 도쿄의 날씨는 더욱 미쳐 있었고 이제는 수중도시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점에서는 분명 행복한 결말이지만 다른 도쿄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불행한 결말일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작품은 분위기를 통해 이 영화의 결말이 해피엔딩에 가깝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영화의 엔딩 부분에서 두 사람이 만날 때 나오는 오에스티인데 이 곡의 이름은 다이조부, 즉 괜찮아라는 제목의 곡입니다. 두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 희생을 강요받을 필요도 없고 이런 강요가 행복이 아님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곡 제목이었죠. 또한 마지막 장면에서 어스름이 비치는 햇빛 역시 그냥 지나치기 어렵습니다. 삼 년째 비가 그치지 않고 내리던 일본의 하늘은 언제나 거무튀튀했습니다. 비가 올 때면 먹구름이 가득하고 그로 인해 평소보다 훨씬 어두운 낮 시간이 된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는 일이죠. 그런데 히나와 호다카의 재회 장면에서 히나의 뒷배경이 빛으로 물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미쳐있던 날씨 역시 끝이 나게 되며 원래의 날씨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던 거죠. 비록 어두침침한 분위기에서 계속 흘러가고 디스토피아적 근미래를 그린 작품이지만 숨겨둔 메시지만큼은 더없이 희망찼습니다. 작품이 처음 개봉했을 때 호불호가 꽤 갈렸던 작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 극장에서 봤을 때는 아쉬운 개연성이 계속 눈에 밟혔습니다. 하지만 작품을 여러 번 돌려보며 단순히 작화에만 모든 걸 쏟은 작품이 아니라 나름의 메시지와 나름의 철학을 담은 영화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빛의 마술사 신카이 마코토가 그려낸 디스토피아 속 일본의 미래. 하지만 그 안에서도 어둠을 찬란하게 비추던 희망찬 이야기를 품고 있던 영화 날씨의 아이였습니다.